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오늘은 구세주 탄생의 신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구세주의 탄생, 우주의 단 한 분 구세주의 탄생 자체가 신비 중에 신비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신비의 탄생을 오늘 들으면서 자격이 안 되는 자들이 인간의 영원한 운명을 도둑질하고 인간의 영원한 운명을 망쳐놓는 지구촌을 탄식하며 바라봅니다. 삼일째 하나님께서 우주를 만들고 그 안에 지구를 만들고 그 안에 우주의 최고의 작품이며 창조주의 사랑의 대상인 아담을 만드십니다. 이 첫사람 아담 한 사람에 의하여 죄가 받아들여질 때 그 아담 안에서 나오는 인류는 그 어떤 인간도 똑같은 방법의 탄생을 통하여 그 영혼 속에 original sin, 원죄가 들어가는 이 비극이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구세주 되시는 이분은 우주 안에 단 한 분밖에 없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탄생으로 지구에 내려오십니다. 예수님의 이 성탄은 신분 자체가 다릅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전부 땅에서 나고 땅에 속하고 땅에 속한 말을 하고, 이것은 지구 끝날 때까지 변함이 없습니다. 동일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은 아담의 후손과 전혀 다릅니다. 이건 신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분명하게 알고 분명하게 세상에 알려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책임입니다. 창조주께서 내려오시고 전능하신 분이 내려오시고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이부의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는 사건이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이 지구상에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느 누구도 아담의 후손일 뿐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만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원죄를 받아서 이 땅에 태어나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은 왜 다른가? 전능하신 분이, 창조주 되신 분이, 인간을 만드신 분이, 우주를 만드신 분이 자신을 비워서 구약의 계시대로, 예언대로 이 땅에 내려오십니다. 천지창조 이전의 계획이 하나님의 아포칼립시스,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하여 구약에 이미 예언 약속되어 있고 이미 그 계획이 구약에 자세하게 폭로가 됐으며 그 계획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천국에서 내려보내시는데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십니다. 갈라디아 사 장 사 절에. 이분의 신분은 누구인가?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이미 예언 폭로되어 있습니다. The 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전능자입니다. 그리고 The Everlasting Father, 인간을 만드시는 분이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이후의 하나님도 아버지가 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자 영원히 존재하는 아버지시다. 그리고 영원히 우주를 다스릴 The Prince of Peace, 평강의 왕이시다. 평화의 왕이시다. 이 신분을 먼저 알려주시고 예언되어지고 인간에게 이런 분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아담의 후손들은 원죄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기 때문에 영혼 속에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육체가 필요하고 죄 없는 육체, 죄 없는 영혼이 필요했습니다. 죄가 없이 완전 거룩한 영혼과 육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담 밖에서 영혼과 육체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아담 안에 있으면 자격이 안 됩니다. 가짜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어떤 인간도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자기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죄 짓고 살다가 죄값으로 죽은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 그런 영혼은, 그런 사람은 자기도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할 자격 자체가, 신분 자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세요. 그래서 아담 밖에서 이 땅에 내려오는 우주의 단 한 번입니다. 두 번도 없습니다. 죄 없는 영혼, 원죄 없는 영혼과 원죄 없는 육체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또 다른 특단의 조치의 탄생이 필요했습니다. 성령의 잉태라고 하는 특단의 조치, 전능자가 제삼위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을 통하여 원죄 없는 영혼과 죄 없는 육체를 만들어서 천국에서 제이위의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아이자야 구 장 육 절의 예언이 완성시키는 현장이 바로 성령 잉태입니다. 그것이 확실하게 현장에서 노출된 것이 베들레헴의 탄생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정확하게 인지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믿음에서 성탄절을 맞이해야 됩니다. 이게 아니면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성탄을 영적으로 제대로 파악하고 알 때 그 나머지 예수님의 삼십삼 년 삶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탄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한 분만이 우주 안에 아담 밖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을 한 분에게만 붙이는 단어가 있습니다. 인카네이션이라는, 성육신했다. 전능자 창조주께서 아담 밖에서 성령의 하나님의 잉태로 결합된 탄생이다. 그래서 우리는 인성만 가지고 있지만 아담과 아담의 후손들은 다 인성이에요. 신성이 없어요. 신성이 없는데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는 건 그건 마귀요, 마귀의 화신들입니다. 이건 속임수, 사기, 이건 가짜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양성을 가졌어요. 신성과 인성. 이 양성을 가지신 분만이 인류를 구원할 자격자가 된다. 신분 자체도 그렇고 천국에서 내려오신 그 자체도 그렇고 아담 밖에서 성령의 하나님의 죄 없는 거룩한 영혼과 육체가 만들어지고 신성과 결합된 이 탄생이야말로 이게 바로 예수님 구세주의 탄생의 미스테리다. 신비다 이게야. 신비. 왜 신비입니까? 왜 아담의 후손인 인간들과 전혀 다른 탄생입니까? 지금 말씀하신 두 가지 때문입니다. 하나는 천국에서 내려오셨기 때문에, 그분의 신분은 창조주고 전능자이기 때문에, 또 하나는 아담 밖에서 성령의 하나님의 잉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거예요. 이 신분과 이 탄생이 아니면 인류를 구원할 소테르, 세이비어의 자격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외에는 인간을 구원할 자가 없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이거 알리고 외쳐야 돼요.
다른 사람은 전부 원죄를 가진 아담의 후손일 뿐이에요. 이것을 정말 이 지성에서 성도들이 알고 성탄을 맞이하고 있는가? 수많은 세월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성탄을 매년 맞이하면서 이 영적인 실체를, 영적인 사실을, 이 진실을 성도들이 인정하고 성탄을 맞이하면 그 영혼 상태가 달라요. 성탄을 맞이하는 상태가 다르다고요. 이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이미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예언으로 그 신분을 폭로했습니다. 장소도 알려줬고, 두 번째는 그 베들레헴에 탄생하시는 분은 영원전부터 존재하는 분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건 눈으로 확인해야 돼요. 미가서 오 장 이 절 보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여기입니다. 그의 근본이 뭐냐? 상고의 태초다. 영원 전부터다. 태초라는 단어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ἐν ἀρχή라고 하는 영원 전과 meaning이 같습니다. 영원 전부터 존재하신 분이다 하는 것을 그 신분과 자격에 대해서 이미 예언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원 전부터 성부와 성령님과 함께 계신 삼위일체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후에 하나님을 이리 되신 성부께서 내려보내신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이미 신약에 와서 반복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가 없어요. 그 누구도 흉내내면 그건 사기꾼이야. 그 누구도 예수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은 이거는 영혼을 사냥하는 사탄의 앞제비입니다. 사탄의 화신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건 이건 정말 성경적이에요. 지금은 가짜가 판을 치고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지금 영혼이 사냥당하고 있습니까? 에스겔서 십삼 장처럼 사탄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잘 알아요. 천국에서 섬겼기 때문에 알아요. 악령들이 다 알아요. 그래서 사탄도 귀신들도 악령들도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정확하게 신분을 인정하잖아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마가 오 장에 이천 마리 귀신들이 알아봐요. 왜? 천국에서 섬기는 주인이었잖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악령들이 알고 있는데 진화론과 무신론과 우상숭배가 존재하고 있어. 지금 사람들을 속여서 하나님을 모르게, 예수님을 모르게 하면 끝나는 거야.
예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알 방법이 없고 하나님께로 갈 길이 없어. 천국 갈 길이 없어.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혀 모르게 만드는 악령들의 발악이 복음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복음의 핵심이 예수님인데, 예수님, 복음이 빠져버린 기독교는 가짜입니다. 그건 진짜 모조품입니다. 이미테이션에 불과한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사탄의 강력한 교활한 전략이 뭐예요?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게 하면 되는 거야. 교회 뭐 백 년 다녀도 소용없어. 사탄과 귀신들은 너무나 잘한다고. 인간만 영적인 세계를 거부하고 무시해. 왜? 영적인 죽은 상태니까, 송장 상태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목적이 있어요. 너무너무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인간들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인간들이 고민하면서 알고자 하는 내용들이 이 지구상에 해답을 주는 자가 없었어요. 줄 수가 없지요. 자기도 피조물이고 자기도 원죄를 받아가지고 태어난 아담의 후손에 불과하니까, 자기도 영적으로 죽은 송장에 불과하니까, 사탄이 거짓과 속임수로 사람들을 속여서 가짜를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영적으로 죽은 상태는 그게 그건 줄 알아요. 어떤 인간이 예수님 같은 신비한 탄생을 말하고 있는 자가 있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들통날 텐데요. 가짜가 들통나면 존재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예 예수님의 이 신비의 탄생과 같은 버금가는 그럴싸한 내용을 가진 내용이 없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수십 년 살아보면서 어디서 그런 예수님과 같은 탄생을 말하는 데가 있어요? 예수님의 탄생은요, 인간이 궁금해한 모든 문제의 본질적인 궁금증의 답이 예수님에게 있어요. 예수님만이 해결책이라고요. 해결책, 해결사. 피조물의 수준에서는 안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오지 않고는 저들의 영원한 운명은 이미 끝장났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을 보낸 목적이 구원이요, 멸망에서 영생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아버지가 독생하신 하나님 이외의 하나님을 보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가서는 아들 보낸 목적이 너무나 분명해요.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도 예수님을 보낸 아버지의 목적이 있어요. 우리를 살려내는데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살리는데, 영적으로 죽었으니까 다시 살려내야지. 그래서 이 탄생의 목적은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크게 보면 네 가지예요. 첫째로 보내심을 받은 우리 주님은 보낸 아버지의 목적을 반드시 이루어야 돼요. 그게 십자가에서 Tetelestai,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도 모르는 비밀을 알려줬는데 그 중에 예비되어 있는 장소를 알려줬어요. 하나는 마태 이십오 장에서 창세로부터 천지 창조 때부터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영혼들을 위해서 예비된 나라가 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천국에서 내려보내지 않고는 인간의 운명은 끝났어요. 지난번 설교가 바로 그 내용이에요. 절망 상태예요. 지구 안에는 방법이 없다고요. 왜? 사탄이 딱 장악하니까. 인간의 영혼과 지구를 딱 장악했잖아요. 악의 세계를. 그게 누가 사 장과 요한일서 오 장, 고린도후서 사 장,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여러 군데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이 비밀은 세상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실은 비밀이에요. 이거는 인간이 알 수 없어요. 사탄들과 악령들과 천사들만 알아요. 그들은 인간보다 월등한 영적 지식을 갖고 있어요. 체험자들이에요. 근데 인간은 노벨 화학상, 물리학상을 받는다 할지라도 인간의 지식은 혼의 지식 범주를 못 넘어요. 영의 지식은 깡통이라고요. 인간은 영적인 성장 상태라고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누차 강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탄의 덫에서 인간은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요. 종교는 오히려 사탄의 덫이기 때문에 더 인간의 영혼을 묶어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시는 목적이 분명하다고. 에베소 일 장에 보면 천지창조 이전에 아버지가 아들 안에, 이후에 하나님 안에서 천국을 주겠다는 것과 우리를 자녀 삼겠다는 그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님을 보내지 않으면 안 되게 된 거예요. 두 번째로는 탄생 목적은 악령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사탄을 세워놓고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언젠가 와서 네 머리를 부실 것이다. 원문의 직역은 부신다는 것, 상한다는 것보다도 더 강렬해요. 원문은 사탄의 머리를 부실 것이다. 사탄의 권세를 깨뜨릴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나와요. 아담의 후손은 전부 남자의 씨를 받아 남자의 후손이에요. 유대인들은 여자를 숫자로 세지도 않았어요. 아담의 후손이 아닌 자가 어디 있어, 인간이. 예수님만 천국에서 내려오시고 아담 밖에서 성령의 하나님의 잉태가 됐기 때문에 구세주의 자격과 조건이 백 퍼센트 된 거예요. 나머지는 다 우리와 그나 똑같이 아담의 후손이고 원죄와 자범죄로 죄의 삯은 사망으로 죽어야 되고 죽은 후에 지옥 가야 되는 것이 인간의 영혼의 본질이에요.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거부해버려. 내세도 거부해버려. 그 마귀가 끌고 다니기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 인간들이 마귀를 따라가네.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공중에서 잡은 사탄 마귀를 따라가는 거야. 하나님께 등 돌리고. 잘 들으세요. 이 성탄이 없었으면 인류의 운명은 끝나요. 우리의 운명은 영원히 끝나요. 이 지구 안에는 인간밖에 없는데, 아담의 후손밖에 없는데, 그나 나나 우리와 똑같은 영혼 상태인데 누가 누구를 구원해요? 그런데 마귀는 그럴싸하게 종교를 만들어서 누구누구 누구 누구를 통해서 인간의 영원한 운명이 해결될 것처럼 사기친다고요. 계시록 십이 장에 마귀는 온 세상을 사기치는 놈이래요. 온 세상을 속이는 자라는 거야. Temptation을 일으키는 놈이에요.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걸려요. 마귀는 가짜를 만들어요. 진짜 기독교 아닌 가짜 기독교, 그게 뭐지요? 이단이에요. 그리고 성경을 왜곡시켜요. 늘리고 줄이고 빼고 뒤틀어놔요. 트위스트 시켜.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르게 비본질의 영혼들이 쩔어버리게 만들고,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형식적으로 그냥 육적으로 분위기적으로 끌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영적인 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의식도 없이 그냥, 그냥 분위기로 맞는 거예요. 매년. 말이 되겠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세 번째는 인간에 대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몇 가지로 말씀했어요. 잃어버린 자를 찾겠다. 왜 잃어버렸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만든 인간을 마귀가 유괴해 갔잖아요. 유괴, 도둑질해 갔잖아요. 유괴범이에요, 마귀는. 요한복음 십 장에 예수님과 마귀를 대조했어요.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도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을 도적질했다고요. 마귀는 영혼을 도둑질해 가서 지 자식처럼 지를 섬기게 하고 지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요, 마귀는. 그래서 마귀의 본질을 잘 알아야 돼요. 마귀는 끊임없이 높아져요. 예수님은 하나님 자리에서 자기를 비우고 낮춰서 말 구유에까지 내려오시는데, 마귀의 본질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인간들을 위에 군림하기를 원하고 인간이 경배하는 대상으로 사탄을 따르게 해요. 그래서 사탄은 진짜 경배의 대상인 조물주, 성부, 성자, 성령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모르게 해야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인간들을 위해서 군림해도 인간들이 영적으로 성장되니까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상상을 해보세요. 이 진리를 좀 머리에서 분별해 보세요. 그렇구나. 그래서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 복음을 모르면 망한다. 예수님을 모르면 망한다. 믿을 수가 없으니까. 모르는데 어떻게 믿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할 책임이 있어요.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에 마귀의 전략은 예수님을 모르게만 하면 그냥 교회 거듭나지 않고도 형식적으로 다녀요. 잘 다녀요. 그래도 어, 종교성 있는 사람은 그래요. 그러면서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 세상적으로 살아가고. 그래서 예수님을 알면 가짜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마귀는 철저하게 누구를 모르게 하느냐? 예수님을 모르게 하면 하나님도 내세도 영적인 모든 것을 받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단지 속아서 계속 죽을 때까지 사탄 따라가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인간은 돌이킬 수 없도록 망가졌어요. 아니, 죽었고 썩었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변질 타락했어요. 더 이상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또 한 번의 창조라는 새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새 것을, 새로운 창조물, 카이네크티스라는 new creation을 우리 영혼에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만, 예수님 믿고 성령의 하나님으로 거듭난 자만, 새로운 창조된 영혼만 new man καινός ἄνθρωπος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창조, 새로운 탄생, born again이 안 되면 천국에 못 간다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주님이 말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첫째로 죄를 해결해야 되죠. 해결사. 두 번째로 새로운 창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의 하나님을 보낸다는 거예요. 천국 가기 전에 예수님이 약속했잖아요. 세 번째는 새로운 탄생을 통해서 새 생명을 넣어줘야 돼요. 하나님의 everlasting life, eternal life, ζωὴν αἰώνιον를 넣어줘야만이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요. 그래야 천국 갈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이 성탄은 예수님 한 분이 오지 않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달라요. 다른 것을 다르다고 말하는 이 진실은 여러분의 입에서 나와야 돼요. 다른 데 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왜 성탄이 다른가, 왜 인간의 탄생과 근본적으로 다른가 하는 것을 알려줘야지요. 그래야 그들이 믿거나 말거나 본인이 선택하더라도 알려줄 책임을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영적인 세계 악령의 정체를 드러내고 거기에 묶여있는 영혼을 빼내는 거예요. 건져내는 거예요. 잃어버린 양을, 유괴당한 영혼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누가 십구 장 십 절에. 이 말씀만 보더라도 짧은 시간에 예수님이 성육신하지 않으면 안 됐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최고위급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시작해서 천사들로부터 실제로 증거자가 나타나서, 왜냐하면 창조주와 피조물인 영적으로 죽은 인간 사이에는 너무나 큰 간격의 갭이 있어요. 하늘의 지식을 인간들은 이해를 못해요. 들어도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오늘 제목이 구세주 탄생의 신비, 미스테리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신비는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직접, 그리고 성령의 하나님을 통해서 직접 역사하지 않으면 이 신비는 풀리지 않아요. 다른 사람은 몰라요. 모르니까 예수 안 믿고 예수 안 믿으니까 사탄 따라가다가 죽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들의 증거와 성령님의 역사, 성령의 하나님의 역사가 마태 일 장, 누가 일 장에서 나오잖아요. 계속.
확실한 증거자들이 있고 증인이 있고 그리고 확실한 근거가 있고, 그래서 예수님의 삼십삼 년의 삶은 어떤 삶이에요? 미라클. 진짜 이적, 표적, 기적이 창조주만이 할 수 있는 전능자의 능력이 나가잖아요. 아니, 물이 포도주가 되잖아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가 오천 명을 열두 광주를 남기는 것은 이건 전능한 능력이 아니고 불가능해요. 다 썩어버린, 뇌에서부터 다 썩어버린 나사로의 육체를 사일 만에 나와라 하는데 빠져나간 영혼을 집어넣어야 되고, 뇌 기능에서부터 세포에서부터 어? 신경계에서부터 오장육부 이목구비 모든 썩어버린 것을 순간에 정상으로 만들어서 나와라 할 때 나사로가 나왔잖아요. 제자들이 다 눈으로 보고 베다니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런 능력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도 창조주이심을, 유일한 구세주 되심을, 이 신성을 보여주고 천사들 통해서 확인시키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을 통해서 성령님이 우리 지성과 마음과 양심에다가 직접 하나님 말씀 성경을 티칭해주고 알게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거 아니에요. 이천 년이 지난 후에도. 그러니까 이 구세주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는 우리가 볼 때, 거듭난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당연한 거고, 그분만이 구세주고 예수님만이 진짜 우리를 영원한 보장을 줄 수 있는 자격자고 신분자고 능력자라는 걸 알게, 진짜를 알면 가짜가 보이게 돼 있습니다. 오늘은 구세주 탄생의 신비에 대해서 짧은 시간 말씀을 드렸습니다.